안녕하세요. 헤어파파입니다. 오늘은 고난이도 작업입니다. 바로 다운펌입니다. 한 달 전 반삭을 하고 다시 길러야 하는데 무작정 기르자니 너무 손질이 어려워 이렇게 방문하셨습니다. 이 스타일 컷은 크롭컷으로 앞머리는 내리고 윗머리는 가운데로 딱 봐도 전체 길이가 평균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는 최대한 살리면서 정리만 합니다. 옆머리 깔끔하게 투블럭으로 육 밀리미터, 특히 뒷머리는 투블럭 말고 상고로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연화 작업입니다. 일 차로 모발에 숨도 죽이고 머리는 어떻게 가야 할지 예상해서 방향을 잡습니다. 유독 옆머리가 심하게 뜨는 모발이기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열 처리 후 자연 방치까지 푼 후 깨끗이 헹굼 작업을 했습니다. 본격적인 아이롱 작업입니다. 뒷머리부터 nape까지 뜨는 머리는 죽이고 뒷머리 죽는 부분은 볼륨을 주고 뒤통수가 납작해 보이지 않도록 합니다. 옆머리 라인은 심하게 뜨기 때문에 한 올 한 올 세심하게 한 가닥도 빠뜨리지 않도록 아이롱 작업을 합니다. 앞머리도 양옆으로 떨어지는 스타일인데 크롭컷 스타일처럼 보이기 위해서 반대 방향으로 교정을 합니다.
마지막 큰 아이롱을 이용해서 머릿결 정리만 합니다. 웨이브를 원하실 경우 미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결 정리만 해서 크게 컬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중화 작업입니다. 전 크림 중화와 액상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크림만 쓸 경우 너무 퍽퍽하고 액상은 흘러내려서 중간 정도의 점도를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이제 마무리입니다. 젖은 머리 상태에서 세럼을 발라서 세팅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크롭컷 스타일처럼 가볍게 가운데로 모아주면서 드라이를 합니다. 그럼 손질은 끝입니다. 정말 쉽죠? 자, 처음 모습이 생각나십니까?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렇게 손질 편하고 관리 편한 펌이 아이롱 다운펌입니다.
짧은 머리에서 할 수 있는 다운펌 정말 매력적입니다. 크롭컷과 함께 작업을 하니 더욱더 스타일리시합니다. 아침에 오 분만 투자하시면 매일 샵에 다녀온 그런 헤어스타일, 짧은 머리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헤어파파 크롭컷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